경남 진주의 한 단감밭. 출하를 앞두고 고운 색으로 익어가야 할 감에 까만 점이 생겼습니다.
기계로 풀을 베 놓았으니까.
바닥은 벌써 떨어져 썩은 감으로 가득합니다. 작은 반점으로 시작해 과일이 전체가 썩어 들어가는 곰팡이병인 탄저병에 걸린 겁니다. 이 감나무에서 매년 400개 정도의 감을 수확할 수 있었는데요. 올해는 거의 다 떨어져서 30개도 채 남지 않은 데다가 그나마 남아있는 것도 이렇게 까맣게 변해버린 상황입니다. 이 농장 1,900그루 단감나무에 탄저병이 번졌고 퍼지는 속도도 빨라 농민들이 손을 쓸 새도 없습니다.
아니, 이 탄저병이 들은
22년간 감농사를 지은 김영구 씨는 이런 재해는 처음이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미화시켜서 말을 할 방법이 없어요. 말 그대로 망한 거예요, 그냥. 들일 돈은 다 들였고 미세하게 점 찍혔던 게 나중에 오후에 되면 나타나고 뭐 내일 되면 나타나니까 미칠 지경입니다.
이 마을 300여 개 단감 농가는 물론 창원과 김해, 사천 등 경남 지역 단감 주산지마다 탄저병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본격 수확기를 앞둔 사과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나무에 매달린 사과마다 갈색 반점이 가득하고 상당수는 벌써 떨어져 멀쩡한 사과를 찾기가 어려울 정도입니다. 이 마을에서 재배하는 사과나무의 60% 이상이 탄저병에 걸린 것으로 추정됩니다.
1년 동안 애써 농사 지은 거 지금 소위 말하는 건질 게 없습니다. 건질 게 없고 나중에 수확하면 한 제대로 된 게 한 20% 차마 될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상기후에 따른 탄저병은 농작물 재해보험 대상에서 제외돼 있어서 피해 보상도 막막한 상황. 올여름 긴 장마와 폭염에 고온다습한 환경이 계속되면서 탄저병이 크게 확산한 것으로 보입니다. 경남도는 정확한 피해 규모를 파악하기 위해 10월 초까지 현장 조사를 벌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탄저병이 들은 거는 나무에 달려서 이렇게 빨갛게 익어버려요.
SBS 홍승연입니다.